퀴즈박스는 흥미롭고 재미있는 퀴즈 상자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감사합니다. 그림연상 속담 퀴즈 5탄 두 문제. 왼쪽 세 가지 그림은 특정 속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어떤 속담일까요? 단어는 물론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답하세요. 대략 아는 것보다 정확히 알면 더 좋으니까요. 정답. 개밥에 도토리. 개가 우연히 개밥에 떨어진 도토리만 빼놓고 모두 먹은 데서 나온 속담입니다. 어떤 무리에 끼지 못하고 홀로 떨어져 외로운 상태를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. 왼쪽 세 가지 그림은 특정 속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어떤 속담일까요? 단어는 물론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답하세요. 대략 아는 것보다 정확히 알면 더 좋으니까요. 정답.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난다. 어미젖을 떼고 콧뚜레를 뚫어야 할 무렵 송아지가 날뛴 데서 나온 속담입니다. 행실이 거칠거나 가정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 좋지 못한 짓을 한다는 뜻입니다.